자, 삼월 십칠일 화요일이고요. 나스닥 오늘은 정상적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랜만에 보니까 조금 이제 낯설 수 있는데 원래 이게 정상이죠. 현재 시각 이제 아홉 시 오십이 분이고요. 이제 미 현물시장 개장 앞두고서 시장 다시 불안해지는 모습이에요. 상승폭을 조금씩 줄이면서 지금 칠천 이제 백 라인에서 어느 정도 수렴이 되고 있는데, 아까 방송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린 대로 칠천백십 라인까지 만약에 밀어준다면은 추세 전환이 한번 나와줄 것으로 예측. 그때 저희 매수 신호 나오게 되면 매수 계약 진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하고 오늘 오전에 항셍에서 수익이 좀 크게 발생했기 때문에 좀 부담감은 덜하니까 오늘은 여유있게 매매 진행하겠고요. 오일도 이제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삼십 찍고 다시 크게 하락 나오는 모습 말씀드렸죠. 삼십까지는 무조건 간다고. 그냥 삼십에 한번 끊으시면 된다 했는데 삼십 끊고 바로 쭉 쭉. 나스닥도 제가 급하게 매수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어제. 그래서 이만 이천 라인 확인하시고 매수 들어가라고 말씀드렸고 이만 삼천까지 쭉 올라가는 모습 연출 보셨을 거고요. 아, 칠천백십삼 라인 주고서 위로 쭉 올라가고 있는데 요거는 놓쳤, 놓쳤네요. 아쉽습니다. 제가 매수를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삼 포인트가량 모자라서 매수 못 들어갔고, 일단 만들어 놓은 밴드 이탈은 한번 나왔죠. 아직 매도 신호는 뜨지 않고 추세도 전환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내려온다면은 그때 한번 진입을 해볼 거고요. 신호 대기. 빅스 추세 꺾이고 나스닥도 같이 꺾이는지 보고 진입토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확하게 딱 열 시 됐고요. 요 상단 밴드에서 꺾이는 거 보고 들어갈 겁니다. 매도 진입합니다. 칠천백팔십육 정도 잡았고요. 요 하단 밴드 돌파하고 밑에까지 내려오는지 지켜보겠고요. 청산 대기하세요. 팔십에 청산 잡고 다시 잡겠습니다. 팔십에 청산. 여기 매도 나왔기 때문에 추세 완벽하게 꺾이지가 않아가지고 빠르게 청산했습니다. 이번에도 매도를 잡아볼게요. 여기서 추세가 다시 꺾이는 게 나오면은 이번에도 매도 잡습니다. 칠천백구십 정도에 여기서 꺾이게 되면은 매도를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조금씩 꺾이죠. 칠천백구십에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쭉쭉 떨어집니다. 두 계약 청산 다 보세요. 칠천백칠십오 청산. 오늘 매매는 요 세가, 세 개 밴드 내에서만 유지가 될 거예요, 아마. 청산 잘했죠? 다시 쭉쭉 올라갑니다. 그러면 뭐 해야 되냐? 다시 매도 준비. 최근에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변동성이 커가지고 요 차트들이 동조가 거의 없었는데, 다시 이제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보합 구간 이어지면은 어차피 동조 나오고 이 세 개의 차트 보면서 매매하시게 되면은 크게 무리 없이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어요. 특히 이런 이제 변동성이 크지 않고 보합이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요 빅스 차트가 빛을 발합니다. 매도 진입 칠일팔공 매도 진입했습니다. 칠육공 청산,
매수 신호 발생.
칠일오공 한계약 마저 청산. 자, 빅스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 크게 이제 매수가 만약에 잡히고 신호가 떠서 추세가 전환이 된다. 그러면 시장은 떨어집니다. 지금 항셍이 먼저 떨어지고 있고요. 요 불안하기 때문에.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칠천이백 라인 왔잖아요. 그리고 빅스에서 만약에 상승 전환 추세 나오면서 매수 신호가 뜬다. 그럼 여기서는 매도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따라오신 분들은 청산하세요. 무리하지 마시고 칠천백칠십에 청산하시면 됩니다.
매수, 매도 신호 발생.
바로 올라가죠. 또 여기서 청산 잡히고. 왜? 빅스가 갑자기 또 떨어지잖아요. 그럼 올라가야죠. 그럼 오늘 총 몇, 몇 틱이죠? 육백팔십팔 틱.